이 시대 젊은 층을 대표하는 MZ세대. 그들은 겨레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사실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시각이 더 많은 편. 왜 이런 현상이 생긴 걸까? 겨레얼, 좀 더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다. 지금부터 더 깊이 들어가 보자. 우선 겨레얼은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것부터 시작해보자.
겨레얼이란 우리 민족의 정신이요, 혼이요, 뿌리입니다. 사람의 맥박이 있듯이 우리 겨레의 집단화된 맥박이 바로 겨레얼인 것입니다.
그 민족의 에너지로도 정의를 할 수 있고,
겨레얼을 한국인의 문화 유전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생물학적으로 보면 유전자, 주인이라는 게 있는데 인간에게는 문화가 있고 그 문화를 확장하고 집중하고 선택적으로 잘 만들어서 계승해서 이 문화가 계속 전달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들어낸 개념이 MEME, 밈이라는 개념입니다. 이 MEME는 GEGE를 본따서 만들었는데 문화 유전자라는 거예요.
겨레얼은 한마디로 민족의 정신적 뿌리이자 꾸준히 이어오는 문화 유전자라 할 수 있다는 건데, 그렇다면 한국의 겨레얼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것일까?
우리 민족이 원래 숭천 사상이 다른 민족보다 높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받드는 경천, 숭천 사상이죠. 그리고 애인, 경천 애인이 있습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인본주의. 그리고 우리 민족은 어떤 극과 극의 갈등이 아니라 조화로운 그런 민족이에요.
우리 민족 정신의 뿌리는 경천사상, 애인사상, 그리고 조화사상. 말만 들어도 가슴 뭉클해진다. 근데 그럼 이런 사상의 근거는 뭘까? 사실 그건 우리가 이미 배운 것이었다.
한웅이 인간 세상에 그리워서 내가 가고 싶어 하는데 한인에게 허락을 받아서 한웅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곰과 웅녀를 통해서 단군 할아버지가 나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본주의가 아니라 인본주의예요.
단군 이야기에는 홍익인간의 사상이 그 안에 있죠. 그럼 홍익인간이 뭐냐? 많은 사람들을 크게 널리 유익하게 해준다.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 홍익인간의 뜻은 이미 교육받아 알지만 정확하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무얼 강조하는 건지 사실 잘 모르고 있던 것 같다. 이렇게 글로벌하고 미래지향적인 광대한 뜻을 내포하고 있었는데 말이다.
전 세계 사람들이 들어갑니다. 글로벌한 개념이죠. 행복한 나라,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겠다. 이런 개념이 이 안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겨레얼이라고 하면 왠지 모호하고 낡았다는 인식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 근데 이에 대한 해답이 이미 5,000년 전 단군 신화에서 담겨 있었다니 와우, 놀라울 뿐이다.
민주시민 교육은 우리가 그 프랑스 대혁명의 이념에서도 알 수 있듯이 자유, 평등, 박애 그리고 관용이 들어가 있는 이념입니다. 그런데 우리 홍익인간 사상에는 이것보다 더 풍성한 개념들이 전개되고 있어요.
단군 신화와 오늘날의 민주시민 이념, 색다른 조합이 아닐 수 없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단군 신화 속으로 다시 들어가 봐야겠다.
단군의 아버님인데 이분이 이 인간 세상에 가고 싶어요. 굉장히 자유롭죠. 조금만 도와주면 저 사람들은 정말 멋지게 살 수 있을 것 같아라는 이런 꿈을 가집니다. 그런 자유로운 생각을 가지고 아버지도 그 생각에 동조를 해주죠. 자유가 강조되고 자유가 허용되는 그런, 왜 우리가 아는 웅녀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곰과 호랑이가 와서 우리도 사람이 되고 싶어야 합니다. 어처구니 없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것도 들어줍니다. 그 안에 관용이 있습니다. 21일 만에 환웅천왕은 이 곰을 여자로 만들어줍니다.
관용이죠. 그죠? 환웅의 아버지 환인이 인간 세상을 차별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들을 내려보낸 거 아닙니까? 인간 세상에 평등하게 본 거죠. 인간과 신의 엄청난 격차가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에 박애가 있습니다. 박애라는 거는 자꾸 자꾸 넓혀가는 사랑이잖아요. 인간 세계에 대한 사랑, 동물 세계에 대한 사랑, 그 다음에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고 그들과 함께하고, 그래서 이 단군 신화의 이야기, 홍익인간 이야기에는 혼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화 유전자에 서로 돕는 거, 그 다음에 남의 일은 남의 일이지 이러지 않고 남의 일을 내 일처럼 여기는 거, 관용을 베푸는 거, 배려하는 거, 이런 마음이 다 있어요.
미국 뉴욕시에서 밤에 정전이 되는 그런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때 그 도시는 아수라장이 되었어요. 만약에 지금 인구 1,000만을 가진 서울에서 똑같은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우리는 어떨까요? 모두들 등불을 들고 나와가지고 만나지 못했던 이웃이 하나가 되는 정을 나누는 그런 참 이렇게 화목한 그런 일이 펼쳐지리라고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다른 나라에서 흉내 낼 수 없는 그런 현상이 되겠죠. 이것은 학교에서 배워주는 게 아니고 우리가 가졌던 심성의 발현인 것입니다. 우리는 특별한 유전자, 남을 잘 되게 하는 그런, 또 남과 더불어 하는 그런 공동체적 문화가 할아버지 때부터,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쭉 이어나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의 겨레얼이 발휘되는 그런 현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한국인만이 가진 문화 유전자, 배려하고 하나 되는 공동체적 문화, 이러한 정신이 오늘날 구체적으로 어떻게 발현되고 있는지 더 궁금해진다. 가히 세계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한류 열풍. 그 속에서도 겨레얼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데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
2000년대부터 시작해서 겨울 연가나 대장금 등의 드라마에서부터 동아시아를 휩쓸고 지금은 BTS나 최근 오징어 게임에까지 우리 한류의 열풍이 전 세계로 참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한류 열풍은 오늘날의 대중문화에 국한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 원천은 우리의 사상, 문화, 오래된 역사를 통해서 가지고 있는 겨레얼의 현대적 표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민족은 오래전부터 현묘지도, 즉 풍류도가 유불선, 삼합의 이치를 다 수용하면서 복합적으로 우리 민족의 정신적 토양이 되어 왔습니다.
우리 민족에는 현묘한 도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풍류다. 즉 멋을 알고 그걸 즐길 줄 아는 민족이었다는 것. 그리고 그 정신은 오늘날 한류 열풍의 토대가 되었다는 것. 근데 우리의 겨레얼이 반영된 모습이 비단 한류 열풍뿐일까?
1988년도 올림픽의 열기, 그리고 97년도 IMF 위기 때 금모으기 운동, 이런 것은 세계사에 유례가 없습니다. 그리고 참 2002년도에 월드컵 때 붉은 악마로 불렸던 그 참 젊음의 열기, 이런 것들은 어느 세계에서 흉내를 낼 수 없는 우리만의 열정과 끼였죠.
이러한 겨레얼의 공동체 정신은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더욱 도드라졌다 할 수 있다는데,
우리 민족은 인고의 역사, 참고 견디고 또 공동체적 그런 정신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개인적인 의식보다는 공동체, 그래서 마스크를 씁시다 하면은 다른 어느 민족보다도 우리 민족은 정말 순수하게 전부 다 일제히 다 쓰지, 서양 사람도 그렇지 않아요. 난 자유인데 내가 안 쓰는 것도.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팬데믹 상황뿐 아니라 이미 오래전 역사 속에서도 우리의 겨레얼은 곳곳에서 그 힘을 증명해내고 있었다.
역사 속에는 참 많습니다만은 그 대표적으로 몽고가 우리 침략이 들어왔을 때 군사적으로는 절대 대응이 못합니다. 근데 거기에 불교 문화를 통해서 극복을 하잖아요. 신채호 선생이 그 일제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우리 고대사 발굴을 통해 가지고 김구 선생은 우리가 아무리 높은 도가 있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은 천당이 있다 하더라도, 기독교의 천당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민족이 그걸 못 만들면 우리 못 들어간다. 노골적으로 그만큼 우리 민족의 주체적인 결혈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민족의 모든 것을 만들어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갈 수가 없다 이 말이죠.
지금 전 세계인이 한국을 좋아하고 한국 문화에 열광하고 있는 이때 먼저 우리는 우리의 문화, 우리의 역사, 우리의 사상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정말 외국인들인데 우리 문화를 제대로 잘 알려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겨레얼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다. 왜 그럴까? 뭐가 문제였을까?
학교에서 역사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껏 뭐 고구려, 신라, 백제, 삼국시대 역사만 가르치고 상고시대 역사를 가르치지 않다 보니까 우리 젊은 세대에서는 우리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고 따라서 민족이나 결례라고 하는 그 용어에 대해서도 그렇게 친숙하게 친밀하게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그 문화와 문명이 교차가 되고 있고 서구 문명가 막 혼합돼 있어요. 우리나라의 시내를 한번 가보면 세종대왕도 깜짝 놀랄 정도예요. 이게 대체 내가 한글을 창제할 때 내가 모르는 말들로 간판이 다 돼 있어. 세종대왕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전부 다 외래어로 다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러한 겨레얼에 반하는 시각, 겨레얼을 멀리하는 모습이 사회적으로 어떤 부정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OECD 국가 국내에서 자살률 1위, 저출산율 1위, 노인 빈곤율 1위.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자화상입니다. 서구 물질 만능 사회가 들어오면서 우리 경제가 풍부해졌지만은 개인의 가치관의 상실, 소외 이런 걸로서 개인의 삶은 훨씬 더 참 살기가 어렵다는 그런 반증이기도 합니다.
우리 민족에게 하나의 핸디캡이 있다면 수천 년 동안 우리 이 땅에서 생성된 문화가 있었는데 외래 문화가 들어올 때마다 그 외래 문화가 위로 올라갑니다. 우리 문화는 아래로 폄하되고.
이른바 반겨레얼 시각, 우리 것을 멀리하고 소홀히 하는 것이 먼 훗날 대한민국의 발전을 저해하는 위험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겨레얼이라고 하는 건 우리 겨레의 기본 정신이기 때문에 그 정신이 없다고 하면은, 정신을 소홀히 한다고 하면은 세계 인류 가운데 과연 주인공이 될 수 있겠냐. 자기 자신의 핵심 가치가 없는데 어떻게 남을 이끌고 갈 수 있겠냐.
오늘날 더 이상 한국의 겨레얼을 시대의 낡은 유산으로 방치해선 안 될 것이다. 분명 다시 살리고 집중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 것이다.
인류 사상 그 오랜 시기에 정말 인류 모두가 행복한 그런 세상을 만들자고 했던 그런 사상이 없어요. 외부의 석학들이 다들 참 이렇게 앞으로 21세기는 대한민국의 홍익인간의 정신을 본받아야 된다. 그래야만이 리더국이 될 수 있다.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대한민국, 그 뿌리, 근본이 되는 5,000년 역사의 겨레얼. 우리들 MZ세대를 비롯해 오늘을 사는 한국인들이 앞으로 그 맥락을 어떻게 계승해 나가야 할까?
우리 역사, 우리 이념을 되살려놓지 아니하고 세계 중심 민족, 세계 중심 국가가 될 수 없기에 하루빨리 우리 역사, 우리 문화, 우리 이념을 우리 자리에다가 갖다 되돌려 놓자고 하는 것이 겨레얼 살리기 운동입니다.
지난 2003년부터 시작된 현대판 겨레얼 살리기 운동. 국내에서의 전통문화 계승 활동뿐 아니라 해외 동포나 청소년들에 대한 역사인식 고취와 전통문화 알리기 사업을 통해 겨레얼의 스펙트럼을 점차 넓혀나가고 있다.
겨레얼살리기국민운동본부에서는 근 20여 년 동안 한 500, 600회 이상 각종 행사와 강연회 등을 해왔습니다. 특히 미래 세대의 주인공인 청소년을 위한 독서 토론회, 독후감대회, 토론대회, 백일장, 다양한 행사를 해왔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이후 주춤할 수밖에 없는 오프라인 활동을 대신하기 위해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다양한 온라인 사업을 벌이고 있다. 세계 속의 대한민국. 이러한 흐름에서 더욱 중요해지는 겨레얼. 어떻게 부활시킬 수 있을까?
우리 기본 겨레얼의 핵심 가치가 충효, 인의 실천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것들을 공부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런 공부한 그 소재들이 다 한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글의 밑바탕에는 한자가 바탕이 되어 있다. 한자는 의미를 축약시키는 언어이고 이것을 소리로 표현한 게 한글이단 말이죠. 그런 측면에서도 이 한글과 한자는 정말 새의 두 날개이고 수레의 두 바퀴이다. 둘 다 우리가 소유하고 있다는 점에 자긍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겨레얼, 이제 멀게만 느낄 것이 아니다. 바로 지금 내가 있는 이곳에서부터 겨레얼 살리기는 시작될 수 있을 것이다.
우리 겨레얼살리기국민운동본부는 그동안 그 국민 일반과 함께 할 수 있는 많은 컨텐츠가 축적이 되어 왔습니다. 앞으로는 세계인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 개발에 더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세계적으로 볼 때 이렇게 수천 년 한민족이 나라를 구성하면서 함께 살아온 역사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만큼 훌륭한 장점이 있고 우리 겨레에 대한, 우리 민족에 대한 것을 가르치고 알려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자아 정체성을 확립해야 되고, 자아 정체성도 없으면 민족의 주체성도 없는 겁니다. 자아 정체성이 모여서 그게 겨레얼의 주체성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우린 분명 한민족만이 가진 저력으로 겨레얼의 새 역사를 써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일찍이 대한민국은 동아시아 문명을 주도해왔던 나라였습니다. 제2의 한류 열풍으로서 정말 다시 한번 겨레얼을 되살려 세계 정신문명을 이끄는 선도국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우리 민족의 목숨이다.
우리 민족이 살아온 숨결의 핵입니다.
겨레얼은 세계얼이다.
오늘의 대한민국을 이끄는 힘이고 에너지고 생명력이다.
나는 한국인이다. 누구보다 큰 자부심, 저 깊은 뿌리에서 시작되는 올곧은 마음가짐으로 대한민국을 바르게 이끌어가기 위해 시작한다. 다시 겨레얼.